나는 종려가 없다. 나는 종려가 없다. 나는 종려가 없이 움직인다. 보호막을 넣지 말까? 그래, 여기서는 서포터를 하나 더 넣는 것이 중요하다. 허, 마음씨 좋은 부부로군. 수월하게 몬스터들을 죽이면서 한층 한층 올라간다. 딜러의 체력에는 아무 문제가 없다. 원소의 결정화. 난 물론 이 결정을 먹는다. 몇 분 후면은 메인 딜러는 저쪽 바닥에서 숨을 거둘 것이다. 하지만 난 아직 행동을 취하지 않는다. 힐러는 어디 있지? 그래, 아직 궁이 다 채워지지 않았다. 페보검으로 원충을 채우는 중이다. 궁을 채우지 못한 채 메인 딜러는 무방비하게 등을 찔려 살해되었다. 그렇다면은 난 이제 슬슬 행동에 들어가야만 한다. 멘탈을 부여잡은 뒤 힐이 전혀 없어 죽어버렸던 딜러를 부활시키고, 아, 실패했다. 메인 딜러는 급격스러운 데미지를 입고 도망치게 된다. 다음 일격은 서브 딜러의 나약한 체력. 또 실수다. 난 초보라고 해도 좋을 정도다. 파티원들은 큰 소리로 힐러를 부른다. 하지만 파티 속 베넷은 그 소리를 듣지 못한다. 베넷은 요즘 들어 치확이 잘 터지지 않는다. 그렇다. 난 이미 절망했다. 소리질러! 울부짖어! 베넷은 딜러를 처리하고 처치해주지. 드디어 궁이 찼다. 딜러의 연계 공격. 이 흐름 속에서 나는 이번 층을 깰 수 있었다. 끝내겠어. 아니, 난 여기서도 끝을 내지 못한다. 딜러가 숨을 거둘 시간까지 약 5초. 왜지? 왜 난 아직도 여기서 끝을 내지 못하지? 어째서?